재개발사업 주민대표회의 유현수 위원장님의 대회사가 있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본인은 현재 가칭 신흥 일 구역 재개발사업 주민대표회의 위원장을 맡고 있는 유현수입니다. 어제와 같이 신흥 일 구역 토지 등 소유자 전체를 대표하여 이 자리에 합법적으로 집회를 신고하고 집회를 개최함을 알립니다. 어제 삼월 십오일은 원래대로라면 주민대표회의 승인이 떨어지는 날입니다. 허나 우리 토지 등 소유자의 소중한 동의서가 아직도 경찰 수사기관에 들어가 있다는 사실은 참으로 비통하고 애석한 일입니다. 우리는 아직 풀어야 할 숙제가 많습니다. 고도 제한 완화, 소유자 및 세입자 이주대책, 진출입로 확보 등 당장 오늘 주민대표회의 승인이 떨어진다 한들 당장 머리를 맞대어도 풀기 어려운 숙제들이 한가득입니다. 토지 등 소유자를 대표해 얘기하겠습니다. 성남시청이 원하는 행정 절차는 무엇입니까? 선접수, 선검토라는 정상적인 행정 절차가 있지 않겠습니까? 하루하루 지연되는 재개발 사업의 막대한 재산 손실과 수진 일 구역에 뒤처지는 억울한 마음을 본 주민대표회의는 끝없이 공론화하고 당당히 얘기하겠습니다. 성남시청은 주민대표회의 승인을 조속히 진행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유현수 위원장님의 진심이 묻어나는 대회사 감사드립니다. 토지 등 소유자님들의 주민대표회의 승인 촉구 염원을 담은 구호제창이 있겠습니다. 유현수 위원장님의 선창으로 진행하겠습니다.
성남시는 원칙대로 주민대표회의 승인하라! 신흥일동 주민들이 화났다. 빠른 승인 진행하라! 사업지원 책임져라. 재산 손실 책임져라! 위조동의서가 웬 말이냐. 정상승인 진행하라! 행정 절차 번복하고 경찰서에 떠넘긴 공무원들은 각성하라!
미조동 이사 민원만 민원인가? 정상 승인 민원도 민원이다! 수진동보다 늦을 수 없다. 주민대표회의 승인하라! 주민대표회의 승인을 소유자들은 강력히 촉구한다!
다음은 오늘 집회에 참석하신 소유자 이중구님의 연설문이 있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주민대표위원 및 신흥 일 구역 오삼팔칠 소유자 이중구라고 합니다. 오늘 이 자리에 각자의 재개발 염원의 목소리와 권리를 행사하기 위해 이 자리에 모여주신 소유자 여러분들 존경하고 감사합니다. 본인도 한 구역의 소유자로서 행정기관의 주민대표회의 승인 촉구라는 재개발 사업의 염원을 얘기하고자 합니다. 신흥 일 구역 소유자님들은 성남시 이공삼공 정비계획 이전에 재개발 촉구를 담은 수만 건의 민원으로 시청과 시의회의 한 목소리로 촉구한 바 있습니다. 그 결과 기본계획 일 단계라는 상당히, 상당히 고무적인 결과를 낳은 현장입니다. 이대로 사업이 하루 이틀 지연된다면 사업 지연을 초래한 주민대표회의라는 칭하는 단체와 정상적인 행정 업무를 진행하지 않는 성남시청에게 강력하게 책임을 물을 것입니다. 어렵게 쟁취한 현장인 만큼 소유자는 소유자로서 성남시청은 행정기관으로서의 의무를 잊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이 연설을 듣고 소유자라면 강력히 들고 일어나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권리는 우리가 쟁취하는 것입니다. 끝까지 투쟁하여 성공적으로 주민대표의 승인을 받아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진심이 담긴 연설문 감사합니다. 다시 한번 구호제창이 있겠습니다. 유현수 위원장님의 선창으로 진행하겠습니다.
성남시는 원칙대로 주민대표회의 승인하라!
승인하라! 승인하라!
신흥일동 주민들이 화났다. 빠른 승인 진행하라!
진행하라! 진행하라!
사업지원 책임져라! 재산손실 책임져라!
책임져라! 책임져라!
위조동의서가 웬 말이냐? 정상승인 진행하라!
진행하라! 진행하라!
행정 절차 번복하고 경찰서에 떠넘긴 공무원들은 각성하라!
각성하라! 각성하라!
위조동의서 민원만 민원인가? 정상승인 민원도 민원이다!
민원이다! 민원이다!
수진동보다 늦을 수 없다. 주민대표회의 승인하라!
승인하라! 승인하라!
주민대표회의 승인을 소유자들은 강력히 촉구한다!
촉구한다! 촉구한다! 집회를 이어가기에 앞서 힘찬 구호제창이 있겠습니다.
성남시는 원칙대로 주민대표회의 승인하라!
승인하라! 승인하라!
신흥일동 주민들이 화났다. 빠른 승인 진행하라!
진행하라! 진행하라!
사업지원 책임져라! 재산손실 책임져라!
책임져라! 책임져라!
위조동의서가 웬 말이냐? 정상승인 진행하라!
진행하라! 진행하라!
행정 절차 번복하고 경찰서에 떠넘긴 공무원들은 각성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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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조동의서 민원만 민원이냐? 정상승인 민원도 민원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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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진동보다 늦을 순 없다. 주민대표회의 승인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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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민대표회의 승인을 소유자들은 강력히 촉구한다!
촉구한다! 촉구한다!
성남시는 원칙대로 주민대표회의 승인하라!
승인하라! 승인하라!
신흥일동 주민들이 화났다. 빠른 승인 책임자 진행하라!
진행하라! 진행하라!
사업지연 책임져라! 재산손실 책임져라!
책임져라! 책임져라!
위조동의서가 웬 말이냐? 정상승인 진행하라!
진행하라! 진행하라!
행정 절차 번복하고 경찰서에 떠넘긴 공무원들은 각성하라!
각성하라! 각성하라!
위조동의서 민원만 민원이냐? 정상승인 민원도 민원이다!
민원이다! 민원이다!
수진동보다 늦을 순 없다. 주민대표회의 승인하라!
승인하라! 승인하라!
주민대표회의 승인을 소유자들은 강력히 촉구한다!
촉구한다! 촉구한다!
이어서 오늘 집회에 참석하신 주민대표위원 노경숙님의 연설문이 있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신흥 일 구역 오일삼이 번지 소유자 노경순입니다. 저는 신흥 일동 한 소유자로서 당연히 참석해야 할 집회에서 한 목소리를 내고자 합니다. 먼저 성남시청에게 묻겠습니다. 현재 이조 동의서가 들어가 수사기관에서 연락을 받은 소유자가 최소 백 명 이상입니다. 왜 중복되는 동의서에 대한 자체적인 검토를 진행하지 않고 수사기관에 의뢰했는지 알고 싶습니다. 선착순 집 접수한 동의서를 우선적으로 검토한다는 얘기는 했지만 동의서가 수사기관에 통째로 넘어가는 유례없는 행정을 보인 이유는 무엇입니까? 각종 인가를 담당하는 성남시청은 행정 절차를 반복하는 기관으로 낙인이 찍힐 것이며 이런 행정을 반복하며 주민들의 신뢰를 얻기는 힘들 것입니다. 수사기관의 조속하고 올바른 협업으로 한시라도 빨리 수사를 마무리 지어 주민대표회의 승인을 내어줄 것을 촉구하며 이조 동의서로 소유자를 우롱한 단체는 강력한 형사처벌을 받을 수 있도록 올바르게 정진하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성남시청 도시정비과에게 강력하게 주민대표회의 승인을 촉구합니다. 후에 멋진 집에서 가족과 행복하게 살 수 있는 날을 기대하면서 연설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희 집회에 앞서 강상태 시의원님 방문해 주셨습니다.
예, 강상태 의원입니다. 어, 날씨 추운데 고생들 많이 하시는데요. 아, 절차에 의해서 잘 진행이 될 겁니다. 예. 언제까지 하게 일정 잡아, 잡, 잡혀 있죠? 오 일 정도? 오늘이 이틀째인가요? 예, 삼 일 더 남았나요? 예, 적법 절차에 하신 거니까 끝까지 하시고, 어, 다만 이제, 예, 이렇게 하지 않더라도 이제 절차에 의해서 이렇게 하게 될 거니까 너무 큰 염려하지 마시고요. 예, 잘 결과 나올 겁니다. 동을 위해서 애쓰신 여러분께 다시 한번 예, 주민들께 감사드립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예.
이어서 오늘 집회에 참석하신 토지 등 소유자 정남기님의 연설문이 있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신흥 일 구역 오구이칠 번지 소유자 정남기입니다. 저는 신흥 일동 한 소유자로서 당연히 참석해야 할 집회에서 한 목소리를 내고자 이 자리에 참석했습니다. 먼저 성남시청에 묻겠습니다. 현재 위조 동의서가 들어가 수사기관에서 연락을 받은 소유자가 최소 백 명 이상이라 알고 있습니다. 왜 중복되는 동의서에 대한 자체적인 검토를 진행하지 않고 수사기관에 의뢰했는지 다 보냈는지 알고 싶습니다. 선착순 접수한 동의서를 우선적으로 검토한다고 얘기했지만 동의서가 수사기관에 통째로 전부 다 넘어가는 유례없는 행정을 보인 이유가 무엇입니까? 각종 인가를 담당하는 성남시청은 행정 절차를 번복하는 기관으로 낙인이 찍힐 것이며 이런 행정을 반복하면 주민들의 신뢰를 얻기는 힘들 것으로 생각됩니다. 수사기관과의 조속하고 올바른 협업으로 한시라도 빨리 수사를 마무리 지어 주민대표의 승인을 내어줄 것을 촉구하며 위조 동의서로 소유자를 우롱한 단체는 강력한 형사처벌을 받을 수 있도록 올바르게 정진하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성남시청 도시정비과에게 강력하게 주민대표회의 승인을 촉구합니다. 후에 멋진 집에서 사랑하는 가족과 행복하게 살 수 있는 날을 기대하면서 연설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정남기 소유자님의 멋진 연설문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힘찬 구호제창이 있겠습니다. 유현수 위원장님의 선창으로 진행하겠습니다.
자, 마지막 선창이니만큼 목도 아프시겠지만 모두 힘을 내셔서 잘 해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성남시는 원칙대로 주민대표회의 승인하라! 신흥일동 주민들이 화났다. 빠른 승인 진행하라!
진행하라! 진행하라!
사업지원 책임져라! 재산손실 책임져라!
책임져라! 책임져라!
위조동의서 웬 말이냐? 정상승인 진행하라!
진행하라! 진행하라!
행정 절차 번복하고 경찰서에 떠넘긴 공무원들은 각성하라!
각성하라! 각성하라!
위조동의서 민원만 민원인가? 정상승인 민원도 민원이다!
민원이다! 민원이다!
수진동보다 늦을 순 없다. 주민대표회의 승인하라!
승인하라! 승인하라!
주민대표회의 승인을 수요자들을 강력히 촉구한다!
촉구한다! 촉구한다!
이것으로 주민대표회의 승인 촉구 집회를 마무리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